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후기의 문신이자 실학자인 다산 정약용 선생의 극기잠을 살펴보겠습니다. 극기잠은 형기의 사사로움에서 생겨난 인심을 성명의 도심으로 잘 이겨내야 함을 경계한 글이다. 극기잠. 다산 정약용. 적을 이기는 데서 이긴다는 명칭이 있게 된 것인데 어찌하여 내가 내 몸을 공격하는 게 대적을 치는 것과 똑같이 하는가. 사람의 몸에는 두 가지가 있으니 도심과 인심이 그것인데 인심은 위태한 것이며 도심은 은미한 것으로 도심은 주인되고 인심은 손님의 처지이다. 위태한 인심은 언제나 강한가 하면 은미한 도심은 언제나 약한 것이니 강한 인심을 공격하지 않으면 어떻게 굴복시키며 약한 도심을 붙들지 않으면 어떻게 확충할 것인가. 나의 장수인 뜻에게 명하여 그 물자 깃발로 지휘하게 하여 그 원숭이처럼 교활한 속임수를 살피고 원숭이처럼 치달리는 것을 막아서 마음을 해치는 도적을 쳐부수면 청군이 마음이 깊숙이 자리를 잡게 되어 사체와 손발 모두 생각하는 것마다 복종할 것이다. 이미 그 지킴으로 적을 이겼으면 편안해도 위태함을 잊지 말라. 이보다 더 큰 공은 없으니 이에 떳떳한 법을 기록하노라. 다산 정약용 선생은 조선 후기 경세유표, 흠흠신서, 목민심서 등을 저술한 유학자이자 실학자이다. 천칠백육십이 년에 태어나 천팔백삼십육 년에 사망했다. 남인 가문 출신으로 어려서부터 성호 이익의 학문을 접하면서 개혁 사상의 세례를 받았다. 정조 재위기에는 관료로 봉사하면서 과학자로서의 면모도 보였다. 이 시기에 천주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장기간의 유배 생활을 했다. 유배 중에 당시 사회의 피폐상을 직접 확인하면서 그에 대한 개혁안을 정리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사상을 포괄하는 거대한 학문적 업적을 남겼다. 이상 직곡의 옛 성현 말씀. 오늘은 조선 후기의 문신이자 실학자인 다산 정약용 선생의 극기잠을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양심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